바람이 차가워졌습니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이번 주말 동안 추위가 예상됩니다. 주말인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3도에서 4도 정도 낮아지겠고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낮아져 낮에도 영하권에 들겠습니다. 찬바람을 막아줄 따뜻한 겉옷 착용하셔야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울산과 부산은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고 있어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의 하늘 대체로 맑겠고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중부 아침 기온 철원 영하 10도, 춘천 영하 8도, 대전 영하 4도까지 크게 떨어지겠고 남부지방은 안동 영하 6도, 울산과 광주 영하 1도 예상됩니다. 물결은 대부분의 해상에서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뿐 아니라 다음 주에도 충청과 호남, 제주 등 서쪽 지역에 눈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